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승주입니다. 그, 어, 우리가 부부생활을 하다 보면 늘상 좋을 것만 아니고 싸우고 회복하고 또 일상적으로 평범하다가 또 싸우고 회복하고 그런 일이 반복이 되는데요. 가능한 싸우지는 말아야 되는데 싸워지거든요. 왜냐하면 그 각자의 그 라이프 사이클이랄까요? 라이프 사이클을 하지 않고 각자의 어떤 기분 상태가 바뀌거든요. 부부가 아내, 남편, 남편의 기분의 기분, 아내 기분, 남편 기분, 사이클이, 뭐 아내 사이클이 이렇게 되고, 또 남편 사이클은 이렇게 되고, 뭐 뭔가 사이클이 변화가 오겠죠. 아내가 이런 기분이면 좋고, 남편이 이런 기분이면 남편 기분이죠. 남편 기분이고, 이건 아내 기분이죠. 아내 기분인데, 이 기분 좋은 것과 나쁜 게 있죠. 그런데 어떤 경우는 그 아내의 기분 나쁨과, 나쁨과 남편의 기분 나쁨이 동시에 만나게 되면, 음, 서로 그 어떤 상황을 받아주지 못하죠. 그래서 다투게 되죠. 다투게. 다투게 된다. 결국은 부부이기 때문에 어떤 사유인지 모르지만 불만이 쌓일 것이고, 더군다나 부부는, 부부는, 부부는 여자, 남자잖아요. 여자, 남자인데, 여자는 여자로서의 캐릭 특색이 있고, 남자는 남자의 특색이 있는데, 살다 보면 컨디션이 좋고 기분 상태가 좋은 이, 이런, 이런 상태에서는 항상 그 배려도 하고 어떤 그 아내, 남편은 아내, 아내, 아내 남편의 그 분위기를 하면서 맞춰줄 수 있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런, 이런 단계에서는 서로 짜증이 나니까 맞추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한번 이렇게 서로 부딪히게 되면 그 후유증은 크죠. 그, 후유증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유증 한번 이렇게 그 부부 사이가 이렇게 나빠진 경우에는 회복을 해야 되는데 그 회복기가 어, 쉽지 않죠. 앙금이, 앙금이, 앙금이 남기죠. 앙금. 그래서 그 좋지 않은 어떤 기억들이 남게 되죠. 아, 참, 그, 음, 여기서 부부싸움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런 전제가 있다는 걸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런 전제가 있다. 그런데 어찌됐든 부부는 이제 또 이렇게 변, 이렇게 잘 살아야 되잖아요. 부부가 서로 만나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글상 그 남편과 아내가 그냥 아무런 그 성숙, 조건을 성숙하지 않고, 조건을 성숙하지 않고 막 이런, 이런 뭐죠, 자, 이 서로 부-, 베풀기 막 한다고 하면 그거 참 어색하죠. 어색하고. 그러니까 무슨 어쨌든 부부라는 게 어떤 이게 서론, 본론, 결론인 것 같습니다. 결론. 부부 행복 만들기의 결론. 그래서 뭔가의 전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전략. 단계적 부부 행복 만들기죠. 근데 이걸 누가 해야 될까요? 그래서 잘 살아보고 싶어요. 부부로, 부부로, 부부로 잘 살아보고 싶어. 잘 살려고 해도 내가, 내가 좀 아내가 잘하려고 하면 남편이 삑사리 나고, 남편이 삑사리, 아내가 삑사리 나고 이렇잖아요. 이 부부라는 것은 그 조금, 조금 빗나갈지 모르지만, 예, 그 조선시대는, 조선시대는 그 부부가, 부부에 대한 그 어떤 지식이 음양의 조화에, 음양의 조화의 지식의 근거고, 그 현대, 현대 부부는, 부부의 지식은 뭐죠? 남녀 평등이잖아요. 남녀 평등의 지식이에요. 이 상태에서 남녀 평등은 그렇다. 평등이니까 오십 대 오십이잖아요. 오십 대 오십이고, 음양의 조화니까 십 대 구십, 구십 대 십 이런 거죠. 뭐 이러니까 여기는 음양의 조화는 주인이 있어요. 주인이 있어. 남녀 평등에는 주인이 없어요. 주인이 없어. 그러니까 문제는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부부간의 문제가 발생됐을 때 급속되게 냉각되는 거죠. 현대 부부는. 근데 그 좋을 때는 그 굉장히 수평적으로 막 수평적으로 좋죠. 이렇게 남자 여자를 잘해주고. 그렇지만 삐뚤어지는 순간에 해결책이 없어요. 삐뚤어지면, 삐뚤어지면 해결책이 없어요. 책이 없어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현명해야 되잖아요. 어쨌든 지금 현 조선시대보다는 지금이 현명하잖아요. 조선시대보다는, 조선시대보다는 지금이 훨씬, 훨씬 지식적으로 지식이 현명하죠. 그럼 이 지식을 뭔가 해야 돼요. 사람 태어나서 서로 만나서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해서 살다 보면 끝나는 거죠. 그런데 어찌됐든 이제 그 우리 이런 게 있죠. 그 부부가 이렇게 이렇게 살다가 뭐, 뭐 이런 게 있죠. 이게 부부싸움이죠. 부부싸움. 그래서 이 길로 못 가고 이렇게 빙 돌아서 오는 거잖아.
그런데 우리는 이제 지식적으로 알았으니까 부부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만약에 이렇게 서로 상황이 굉장히 악화됐어요. 악화됐어. 악화, 악화됐어, 부부 상황이. 근데 어쨌든 부부로 살기 위해서는 어떨까요? 이제는 뭔가 만들어야죠. 어색하기도 하지만 이 조건을, 조건, 뭔가 조금, 음, 수습을 해야죠. 수습. 수습을 해야 돼요. 누가 할까요? 어찌됐든 지금 부부에서는 뭐 주인도 없지만 다 그 남녀 평등이라는 조건에서 그래도 어쨌든 다 틀어져 있잖아요. 둘 다 다 틀어져 있어. 둘 다 다 틀어져 있어. 틀어져 있어. 부부싸움이라고 하겠죠. 부부싸움. 부제로 부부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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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부부싸움 해결, 해결책. 해결, 해결 방법. 뭐 이렇게 할까요? 부부싸움 해결, 해결 방법인데. 그러니까 지금 이미 부부싸움이 됐어요. 여기에 막 부부 싸웠어요. 이, 싸워서 끝내자 막 하고 있죠. 끝내자. 근데 어쨌든 이 순간에 누군가는 이게 아니다 알게 되겠죠. 누군가는. 둘 중에 누군가는, 둘 중에 누군가는 그, 그 이렇게 가서 파국되면 안 되겠다고 판단하겠죠. 그 판단한 사람이, 음, 판단한 사람이, 한 자가, 자는 주인이 되는 거죠. 어느 순간에. 이 주인이 내려놔야죠. 내려놓고 조건을 숙성, 성숙시켜야죠. 조건을. 조건 성숙시켜야 돼. 우리 잘 살아보자. 우리 잘 살아보자. 보자. 하, 뭔가 부-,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야죠. 분위기. 누군가 그, 그런 조건 속에는 누군가 주인이 있어야죠. 주인. 음양의 조화 때는 주인 역할이 가정적에서는 음이니까 음이 전체적인 싸움과 부당한 상황에 대해서도 음이 다 참고 왔죠. 음양의 조에서는 부당함, 부당함을 음이 참고 왔죠. 음이. 그런데 그 당시 조선시대의 음은 그 굉장히 개념이 달랐죠. 왜냐하면 지금처럼 전자제품이 잘 정비되고 해서 집도 깨끗한데 그 당시에는 물도 길어야 되죠. 옷도 만들어야 되죠. 아, 그리고 밥도 해야 되죠. 그 추운 날 빨래도 해야 되죠. 이 모든 게 음의 역할이죠. 그러다 보니까 음은 자연스럽게 그 고통스러운 생활 속에서 체득을 하죠. 체득. 득도를 하게 된단 말이죠. 음이 득도하게 되죠. 조선시대. 조선시대는 음이 득도하죠. 그러니까 조선시대는 음이, 음이 이 센터 역할을 했어요. 센터. 그러니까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음 입장에서 음이, 음이 주인인데, 음이 주인인데 주인에게서 무슨 이야기 나오냐면, 무슨 이야기 나올까요? 음, 미운정, 고운정이 나와요. 미운정, 고운정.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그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 음양의 조화를 기반으로 한 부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에는 내자라고 그러잖아요. 안사람이라고, 바깥쪽은 바깥 양반이라고 그러죠. 여기서 그 음양의 조화에서 키워드가 뭐가 나오냐면 안주인은 여자예요. 바깥 양반 남자예요. 그러니까 안주인에서의 주인, 안쪽에서의 그 주인, 이 주인이 음, 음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음이 확고하게 잘 잡았어요. 근데 이게 현재 남녀 평등에서는 주인이 없어요. 주인이 없고 모두가 손님이에요. 손님. 그래서 어쨌든 살려고 하면, 살려고 하게 되면, 내가 이 남자랑 살려고 하면, 내가 이 여자랑 살려고 하면, 그 살려고 하는 느낌을 살, 내가 살아야 되겠다고, 살아야 되겠다, 음, 되겠다는 느낌이 있는 사람은 여기서 조정을 해요. 조건을 만들어야죠. 다 내려놔야죠. 다 내려놔야 돼. 그래, 당신이 맞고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하다. 그래, 맞아, 맞아. 뭐 어떻게 해서 조건을 만들고 살기 위한 거니까. 그 다음에 뭐죠? 서로 베풀어야죠. 이 변화는. 과거에 잘못됐어요. 이제는 변화가 있어. 잘되게 바뀌어야죠. 서로 베풀어야 돼. 베풀어야 돼. 이런 변화를 겪고 조건을 만들 변화를 받고 경험. 근데 요게 시간이, 시간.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서 이 상황에서, 악화된 상황에서 욕, 욕을 넣으면 안 되죠. 어쩌면 이게 길어지면 조금만 더 길어질 수도 있고, 또 이 변화도 길어질 수 있고, 그리고 지속 가능한 데까지 올 수 있는 거죠. 기간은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지금 한번 이렇게 떨어지냐, 이렇게 여기서 떨어진 것이 요거잖아요. 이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올라가기까지 얼마나 어렵습니까? 어렵다. 어쨌든 부부로 산다는 것은, 부부로 만난 인연은 단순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부부로 부부 행복 느끼기 지속 가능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가 이제 안전하게 가는 거죠. 음, 이 말로 되겠어요. 대다수 사람들이 현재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깨져버리면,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그냥 끝나더라고요. 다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회복이 안 돼요. 서로 감정이 급해져 회복이 안 돼요. 그러나 그 중에서도 오래 살려는 때 주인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겠냐. 그렇게 하면 인내가 필요하죠. 이때 그 판단한 자, 그 주인, 주인으로 깨달은 자는 도를 닦아야죠. 도를 닦아야 돼요. 혼신을 다해서 받아주고 참아내고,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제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제 서로 어느 정도 숨 돌린 다음에 잘해줘야죠. 변화되고, 그 다음에 올라서 지속 가능하게 돼야 돼요. 좀 어색하긴 한데요. 저도 당초에 부부행복 만들기랑 했는데, 단계적 부부행복 행복 만들기 했는데 이게 그렇게 충족하지는 않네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어떤 상황이 발, 부부 사이에 상황이 발생했으면 이런 단계적 했으면 좋겠다. 한꺼번에 훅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그건 해결된 게 아니거든요. 단계적으로 조건을 만들고, 그 다음 변화를 하고, 그 다음에 지속 가능했으면 좋겠다. 정답은 아니지만 저도 이야기가 좀 딱하긴 한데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